어우, 많이 컸네.
이쪽에서 뽑. 이런 것만 뽑아 이러면.
<laughs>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아이고, 저거 <laughs> 저런 너무 커.
너무 컸어. <laughs> 뭐야, 무.
<laughs> 그래도 완전히 무네, 진짜.
굶어 갔다가 시들어졌다. 아우, 너무 크다. 대박아, 뭐니 너? 일로 와. 이거 먹어, 이거. 일로 와.
자오가, 자오가.
야. 어다, 이거 뜯어, 이거. <laughs> 어렵죠, 저기. <laughs> 풀을 먹지 않나?
너 토끼냐, 토끼?
그런 건 뭐 당신이고. <laughs> 바삭거리고 맛있긴 해. 근데 무하고 틀리잖아.
저쪽 거도 들었으려나? <laughs> 잊어버렸네. 얘기하니까 생각나네. <laughs> 닭도 자꾸만 포식하라고.
아유, 알타리 김치 다 담았어요. <laughs> 아유, 냠냠이 식구들, 이렇게 또 냠냠이 식구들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이것저것 해왔어요. 오늘은요, 버섯 들깨탕을 끓이고요. 또 어묵 잡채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된장 깻잎하고요, 김장 알타리 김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 넣고 김 넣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자, 밥은 당근밥.
요 밥.
<laughs> 당근 썰어서 말린 거 여기다 넣었어요. 당근이 잘 안 먹어져요. 그래서 밥으로 했어요. <laughs> 자, 먹읍시다.
네, 잘 먹겠습니다.
먹었습니다.
네.
들깨탕.
음.
어이,
이거 영양학적으로 보면은 이 들깨탕이 얼마나 이거 끝내주는 거야, 이거.
영양덩어리네?
맛도 있어.
음,
영양 덩어리야, 진짜.
어우,
맛도 있어, 그죠?
음.
구수하니까 되게 맛있네. 어우, 되게 맛있네.
들깨 넣어서.
음,
잡채 덜어다 먹어. 그냥 나 우리 여기서 덜어다 먹을게. 나는 이거 알타리 이렇게 먹어봐야 돼.
맛있다, 잡채. 음, 음, 맛있네.
되게 쫄깃쫄깃 쫄깃쫄깃하다, 되게.
맛있어? 맛있어?
음.
맛있다. 그래.
맛있네.
맛있는데?
음, 된장 맛이 팍 나네. 어우, 맛있다, 이거.
된장 깻잎이야. 간장 양념 깻잎도 있고 된장 깻잎.
되게 맛있는데?
김장 알타리예요. 엊그제 했지.
그러니까.
이 들깨탕이 원래 추울 때 먹는 건가?
<laughs>
아주 제격인데 뭔가
딸딸할 때 먹으면 좋지.
딱 좋네, 아주. 든든해지는 것 같아. 음,
잡채가 맛있네.
음,
그죠?
잡채가 맛있는데?
음.
맛있는데?
음,
그냥 잡채하려면 번거롭거든.
음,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밥 퍼 때 그냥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 먹으면 좋아.
맛있네, 아주.
음.
김을 안 먹었었네.
<laughs>
음,
조금만 더 익으면 아주 되게 맛있겠다. 약간 덜 익었어. 내놨는데. 여보, 알타리는 무가 크니까 이렇게 다 잘랐어, 그냥.
<laughs>
잘라서 했어.
아유, 무가 굉장히 거의 먹거나.
무가 이렇게 크잖아.
<laughs> 그 많이 잡수시오?
아유, 맛있네. 잡채가. 잡채가 있으니까 얘가 안 들어가네, 다.
<laughs> 잡채가 너무 맛있는데?
음.
명절 된 것 같아요.
아, 이거 못 먹겠다. 잡채를 많이 먹어서.
여기 뭐 청소를 다 했어 완전.
아유.
맛있다. 음. 오늘 청소는 할 필요가 없겠는데.
<laughs> 아유.
<laughs>
아유, 잘 먹었어요?
아유. <laughs> 만날 잘 먹었대. 당신도 잘 잡어. 아유, 오늘은 왜 뭐 이렇게 색깔 이쁜 거 입었어? <gasps> 아유,
엄마랑 아빠랑 옷 색깔이 똑같네.
똑같네. 아이고, 이쁘다.
<laughs> 비슷하네.
난 이 색을 좋아해. 핑크색인데 짙은 핑크잖아.
이제까지.
보라색. 보라 짙은 거. 아유, 이렇게 오늘도 냠냠이 식구들 덕분에 이렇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늘 냠냠이 식구들도 건강하시고 이렇게 좋은 일들이 가득하시기를 저희들 바랍니다. 또 찾아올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